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. 너무 차야, 차.
<laughs> 차 느낌이야. 欢迎光临.
아니, 수사장 오늘 차 메뉴는 무엇인고?
오늘은 샤인머스켓하고 레몬을 가지고 그 자스민하고 탄산수를 이용해서 음료수를 만들 거예요.
나. 오, 좋아, 좋아.
기대해보세요. 네, 그치요.
음, 음, 음.
그걸 이용해서 샤인머스켓에 같이 해서
근데 레몬이 별로 안 들어가네?
레몬이 두 겹이 잘라가지고
그래도 뭐 향 정도 나면 될 것 같은데. 샤인머스켓 얼마나 들어가나?
많이 들어갈수록 좋아요.
아, 이거는 커팅 없이?
네.
이건 뭐 어떻게 하다가 어디서 봤나?
이거 제가 중국에서 요즘에 그런 핫한, 네.
그럼 뭐 카페에서 파는 건가? 아니면, 어,
그냥 카페도 팔고 이걸 가지고 무슨 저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. 우리 전에 중국에서는 마셨던 그 레몬도 있잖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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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저도 그렇게 때려야 맛있다.
거기도 조심하게 하더라고. 데코레이션.
그렇죠. 데코레이션.
데코레이션이라기엔 너무 누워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
이따가 저거 할 겁니다.
데코는 살짝 이렇게 병에 딱 꽂혀 있어야지.
해주는 대로 마셔.
야! 오, 약간 칵테일 느낌인데?
색이. 그쵸.
어, 오, 벌써 약간 새콤달콤한 맛이 나는 향이 나는 것 같아.
내 시럽을 까먹었네요.
<laughs> 이거 없어도 괜찮지 않을까?
어제
이건 뭔 시럽이고?
메이플 시럽이요.
아, 메이플.
내가 설탕 시럽을 빠져가지고.
뭐 설탕, 그냥 설탕 넣어도 되잖아?
설탕 너무 녹진 않아서 보통 시럽을 넣어요.
안 녹아? 차가워서? 아, 그래. 이거 단맛 싫어하는 사람들은 안 넣어도 되겠네?
그러면 음료수 맛이 나진 않잖아요?
좋아, 좋아. 한 잔 주시죠. 요.
한번 드셔보세요.
향이 은은한 레몬 향이 나고 청포도 향은 없는 것 같아.
자스민 향도 나나요?
자스민? 자스민 향도 좀 나는 것 같은데 레몬 향이 좋은데? 잘 모르겠어.
한번 드셔보세요.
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. 너무 차야, 차.
<laughs> 차 느낌이야?
어때? 근데 맛은 괜찮은데?
단 조금 더 넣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도전.
그럼 자스민과 레몬이 섞여서 나온 거구나. 이게 동글동글 이거 해가지고 부수는 게 좀 그거 한 것 같아. 아니, 얼음을 좀 따로 넣구나.
이번에는 얼음을 덜 넣고 한번 해보려고요.
드세요, 드세요. 훨씬 잘 부서져.
내가 덜 부셨어요.
이렇게 해줘야지. 이렇게, 이렇게.
이렇게?
그래. 퍼포먼스가 들어가야지, 일단. 어? 수사장. 퍼포먼스가 들어가야 내가 기다리는 맛이 있잖아.
네.
어.
일단 이렇게 하고요.
오. 이건 뭔가 잘 된 것 같다.
네.
비주얼이 좀 별론가?
색깔이 그래서 원래는 메이플 시럽을 색깔이 좀 달새여가지고 보통 설탕이 넣으면 낫거든요.
음. 아. 음. 좋은데.
그냥 설탕 아니고 그냥 설탕 시럽을 넣으면 되죠.
시럽, 설탕 시럽. 꿀도 넣으면 색깔이 안 되겠구나.
그쵸.
야, 탄산음료. 중국에서도 이렇게 차랑 먹고 탄산음료 넣나?
중국에서는 주로 요즘에는 차로 많이 먹죠.
차로만 먹어? 오.
색깔이
약간 이 그라데이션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쭉.
어떠시나요?
괜찮은 것 같아. 그럼 섞어 먹어야 되나?
네.
섞어주시오.
기다려주세요.
야, 빨대까지.
빨대는 필요 없습니다.
왜 나 빨대로 먹어야 돼?
포도는 안 들어가요.
아, 이거 나름, 아, 그래.
뭘 빨대야, 빨대. 자, 한번 한 잔 하이소. 색깔은 예쁘네.
좀 요 잔여물만 없으면 진짜 괜찮은데?
잔여물이 메인이지.
냄새는, 아, 그래? 냄새는 뭐 잘 안 나.
어떠셔요?
이것도 단맛이 덜하다.
그치, 이거는 많이 안, 이게 메이플 시럽이 많이 달지는 않아서.
섞어주세요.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?
맛있어요?
이 정도면, 몰라, 너무 단가? 어때?
아니요, 너무 달지는 않아요.
딱 그냥 적당히. 괜찮지?
맛있네요.
어.
오늘 음료 어떠세요?
일단, 총평을 하자면,
아까는 내가 이거 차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.
청포도를 좀 더 많이 넣어도 될 것 같아. 어차피 부실 거고, 그리고 이게 두 개가 나는 청포도 느낌이 덜 나. 샤인머스켓 맛이 덜 나는 것 같아.
그런가요?
이거 보시면 부피, 그럴 수도 있어.
아까 덜 부셔서 그래요.
아니, 근데 얘는 탄산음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.
시작하겠습니다.
부셔주세요! 좋아, 좋아. 이렇게 넣어도 차는 좀 덜 달더라고.
맞아요. 차는 약간 씁쓸한 맛이 있어서 이거는
다 넣고.
쉐키.
오. 얼음을 좀 넣고 시작해야겠다. 다시 해주세요.
No. 소리 나게 괜찮습니다.
소리가 나야지. 아, 뭐야, 딱 한 잔이네?
비교했을 때는 어때요? 비슷해요?
비슷한 거 같아.
지금은 그 시럽 때문에 색깔이 비슷한데,
비슷한 거 같아.
원래는 달라야겠지만은,
그리고 이거는 아예 차를 섞은 다음에 넣어서 얘들이 위에 있는데 넣고 차를 뒤늦게 넣는 게 나은 것 같아. 이게 붕 떠 있으니까.
드셔보세요. 코도 씹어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.
그런 건 좋네. 이게 자스민 맛이 더 많이 나는 것 같다.
단맛은 어떠세요?
단맛 얘보다 조금 더 단 것 같은데, 뭐.
차랑 더 어울린 것 같아요.
이게 훨씬 낫네.
자스민이랑 너무 어울려요. 오늘 선택하시죠.
오늘은, 오늘 요 차가 더 나았어.
오케이. 이겼습니다, 오늘은.
내가 볼 땐 총평, 오늘 3.5점.
만점이 몇 점인가요?
5점 만점에 오늘은 3.5점 드리겠습니다. 왜냐하면, 일단은 퍼포먼스가 약간 부족했지 않나 싶고, 맛 때문에 3.5점 맞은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
비주얼은? 비주얼은?
비주얼은 그냥 집에서 먹는 좀 비주얼도 한번 고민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, 만약에 판다면 내가 볼 때는 이 비주얼 때문에 한 5,000원?
아, 다음에는 조금 더 부족해?
4,000원?
조금 더 노력하겠습니다.
그래. 좀 더 비주얼하고 해가지고 퍼포먼스까지 있으면 한 7, 8,000원까지 나와도 되는데.
가!
알겠습니다.
바이!